서장훈과 오정연, 이천구 년 결혼했던 두 사람이 이천십이 년 이혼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흘렀지만 최근 두 사람이 여전히 연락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구라는 방송에서 오정연이 서장훈과 자주 통화하며 상의한다고 언급했고, 오정연 역시 이를 인정했는데요. 이혼 후에도 연락을 주고받은 것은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정연이 서장훈과 연락을 유지하는 이유는 단순한 안부 인사일까요? 아니면 특별한 의미가 남아있는 걸까요? 이들의 관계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이혼한 후에도 연락을 주고받는 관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쿨하게 좋은 친구로 남는 경우 또는 여전히 감정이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대중의 시선은 두 사람이 어느 쪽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정연은 방송에서 김구라의 발언에 다소 당황한 듯했지만 서장훈과 가끔 통화하며 안부를 묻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케이비에스 한 프로그램에서도 오정연이 서장훈과 연락하는 사실이 공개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서장훈은 언급이 나오는 것 자체가 조심스럽다고 반응했습니다. 서장훈은 나는 괜찮지만 이런 언급이 오정연에게 해가 될까봐 걱정된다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 말 속에는 여전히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단순한 과거의 인연이라면 이렇게까지 신경 쓰지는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대중은 이러한 관계를 두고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쿨한 관계라 보기 좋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감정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죠. 특히 서장훈이 보인 조심스러운 태도가 오히려 더욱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 이혼 후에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례는 흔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눈길을 끄는 것이죠. 과연 두 사람은 앞으로도 이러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혼 후에도 연락을 지속하는 경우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자녀 문제라든가 경제적인 부분이 얽혀 있는 경우죠. 그러나 이 서장훈과 오정연은 자녀도 없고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연락은 단순한 우정일까요? 아니면 감정이 남아있는 걸까요? 사람들은 이런 관계를 해석하는 방식이 다 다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사자들의 입장이겠죠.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이혼 후 우정인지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는지 시간이 지나면 더 확실해질 것입니다. 서장훈과 오정연, 이혼 후에도 연락하는 두 사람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될까요? 대중은 이들의 관계를 궁금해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의 선택이겠죠. 어떤 관계로 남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이혼 후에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서장훈과 오정연의 관계는 쿨한 이혼의 한 사례로 남을 수가 있을까요? 대중이 바라보는 시선과 상관없이 두 사람이 스스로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